네, 안녕하세요. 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은 1월 14일 수요일 오후 4시 50분을 지나고 있는 저녁 시간입니다. 장이 마감을 했고요. 자, 저는 정말 이럴 때가 너무 답답해요. 여러분들 어제 우리 휴림로봇 급등이 나왔습니다. 장중 17.8%, 18% 가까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제 우리 휴림로봇은 9,500원대를 진입을 했습니다. 물론 오늘 윗꼬리 위아래 꼬리 길게 남기고 잠자리형 음봉 캔들이 출현하면서 상승분을 많이 반납을 하고 전거래일 대비 약 1.5% 상승으로 만족하고 마감을 했지만 그래도 오늘 최고가를 또 한 번 갱신을 했습니다. 9,830원 찍고 주가가 좀 밀렸습니다. 1월 13일의 급등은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예상을 해드렸던 부분입니다. 제가 12일 저녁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당일날 급등이 나오던 이 13일 급등 당일 새벽 5시 반이었나요? 6시쯤이었나? 이때도 벌써 영상에서 오늘 분명히 개장과 함께 상승 나올 거다. 장 시작 전에 8시, 8시 반 사이에 전략 드릴 거니까 같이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청을 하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영상 한번 볼까요? 이게 제가 올려드린 제 영상이고요. 보시면 하루 전에 13일 날 27,000에 나와 우리 여러분들께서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 영상을 제가 한번 클릭해서 여러분들께 그 부분만 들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목요일에 장중에 6% 이상 가까이 거의 7% 가까이 급락이 나오면서 우리 휴림로봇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 아 이제 진짜 고점을 찍었구나, 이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었을 건데요. 제가 지난 주말 영상에서 휴림로봇 새로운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면서 다시 한번 월요일에 급등이 나올 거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대했던 폭만큼은 아니지만 워낙 지금까지 너무 많이 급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제가 여기까지 들려드리고요. 보신 것처럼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월요일부터 급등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보시면 월요일날 이렇게 상승이 나온 뒤 화요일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분명히 13일 새벽 영상에서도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이날 그대로 급등이 나왔고요. 제가 영상에서만 이렇게 말씀드렸던 게 아니라 제가 이끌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도 전략이 나갔었는데 좀 찾아서 보시면 이 부분 휴림로봇 또한 7,900원 부분 지지 확인됨으로 분할 매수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하고 제가 이렇게 오후 1시 50분에 전략이 나갔었고, 이 전략은 저희 소통방에 계신 3,548분께서 함께 보셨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전략 나갔던 것처럼 이 전략은 1월 9일 금요일날 나갔던 전략이고요. 이날 저가가 7,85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7,900원에 여러분들 매수 걸어 놓으셨다면은 벌써 우리는 여기 금요일부터 금, 토, 일 이렇게 3일 연속으로 제가 전략을 계속 드렸었고, 또 문자로 수신받겠다고 하신 분들도 제가 약속해드린 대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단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휴림로봇 1월 12일 월요일에 8,200원 근처에서 부근에서 지지선 확인하고 우리 분할 매수 들어가자 단체 문자로 전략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미리 예상 드릴 수 있었던 거는요, 두 가지 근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연기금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심상치가 않다. 그렇죠? 연기금 수급을 제가 근거로 좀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주말에 입수했던 휴림로봇 IR 자료 미리 입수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자료가 아니라 보니까 여러분들께 공개 영상에서 일부분 공개할 수 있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현재 모기업에서 제조 공정의 데모 로봇 테스팅 중이다. 휴림로봇의 데모 로봇을 테스팅 중이기 때문에 이게 본계약이 남아있다. 이미 업계에서는 기관 투자자들이 모두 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연기금이 어떤 곳입니까? 시총이 작거나 리스크가 큰 종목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근데 과거 휴림로봇 연기금이 몇 번씩 들어왔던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보시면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휴림로봇 연기금이 갑자기 매수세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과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10월 16일 날 휴림로봇 연기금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들어왔었는데 10월 16일이 언제냐면요. 바로 여기 이때가 10월 16일입니다. 그리고 또 아래를 좀 내려서 보시면요. 이날 6월 27일에도 이렇게 연기금이 갑자기 큰 물량 순매수세 들어왔는데 6월 17일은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장대 양봉이 나올 때 연기금이 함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드리고 대응하실 수 있게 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 전략대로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렇게 여러분들 들어오셨다, 진입해 들어오셨다 하시면은 어저께까지만 해도 벌써 20%가 넘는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번 한 번만 여러분들께 이런 수익을 안겨드렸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2025년도 작년에 휴림로봇 이름도 잘 모르실 때 급등 단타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휴림로봇 세력주 추천주로 작년 10월 31일에 이렇게 추천 나갔던 거 보실 수 있습니다. 10월 달이면 언제예요? 벌써 이때부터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저랑 단타로도 수익 많이 보셨던 분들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 제가 꼭 휴림로봇 말씀드리면서 뭐라고 또 강조를 해드렸냐면요. 리스크가 큰 종목이다. 짧게 짧게 좀 끊어서 고점에서는 수익을 좀 챙겨가면서 수익 먼저 챙기고 또 주가 빠지면 다시 사는 식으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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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가면서 우리 대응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이유는 물론 뭐 실적이었습니다. 지배구조 불안도 있었겠지만 김건희 게이트에 연루된 만큼 리스크가 크고 세력 테마주기 때문에 개인들이 접근하기엔 좀 까다로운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조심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부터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휴림로봇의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 근거로는 2025년도 4분기 실적, 그쵸, 미리 예상해 드리면서 2026년도 실적 가이던스까지 제가 살펴봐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많이 못 보신 분들 있다면 다시 들으실 수 있도록 한 번 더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저랑 휴림로봇 같이 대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소통방에, 그쵸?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시는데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이 전화번호로 문자에 입장이라고 단 두 글자 쓰셔서 요청해 주시면은 해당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승인해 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소통방 들어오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까 보신 것처럼 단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대응 전략 있을 때마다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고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대응 전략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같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휴림, 그쵸? 종목명 쓰셔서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드리고 있는 서비스니까요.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안 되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 해당 화면 밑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다른 우리 휴림로봇 갖고 계신 주주님들 함께 보시는데 도움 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이 되게 많이 꼬이네요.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에게 제가 지금 단 2분 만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속는 셈 치고 여러분들 딱 2분만 투자하셔서 들어보시면 되는데요. 우리 2025년도에는 코스피가 76% 이상이나 상승하면서 급등을 하면서 4200선을 넘겼습니다. 엄청난 상승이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현재 주식으로 큰 돈을 벌으셨을까요? 언론 투자에서는 개인 투자자들 대부분의 종목들에서 손실 중에 있고 물려있다라는 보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고 그것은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열어보셔도 답이 나오는 결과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집중해 보셔야 되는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고 있는 국민연금은 작년 국장에서 수익률이 바로 50% 이상을 넘겼다고 합니다. 개인들은 개별 종목 상승장에서 뒤늦게서야 이렇게 올라타시면서 고점을 찍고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이 위에서 그대로 물려버렸다. 그쵸? 그런 경우가 많았고 그렇게 되면 매도 타이밍을 잘 못 잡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바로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스윙과 단타 종목에 너무 집착하시는 경향이 컸기 때문이라고 꼬집고 있는데요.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중장기 투자 종목과 성장가치주 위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단기 테마성 종목들을 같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우리 국민연금의 투자 비중을 보면 로봇 테마주의 비율 보중을 계속 늘리면서 실적이 튼튼한 로봇주와 같은 2026년도 성장가치에 미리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실적이 따라오고 있는 그런 실질적인 로봇주에다가 비중을 늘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좀 집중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의 투자가 국내 주식시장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아실 내용일 텐데 국민연금은 세계 3대 연기금 중에 하나이고요. 국내 최대 기관 투자자이기도 합니다. 자금 규모로 보나 영향력으로 보나 최대라고 할 수 있고 국민연금의 투자는 실제로 국내 시장에서 수급과 가격을 결정하는 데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되는 매매 동향은 제가 뭐라고 했나요? 바로 외인과 연기금을 보시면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다른 금융계 투자기관들은 어차피 단기 투자성 성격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지표로 삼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2026년도에 국민연금이 보유한 국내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들을 얼마큼 비중으로 가지고 있는지 분석 자료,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파일은 우리 채널에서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주식 전문가 5분과 그리고 증권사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전문가들이 실제로 우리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하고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2026년도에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 자료집을 여러분들 받고 싶다. 나는 좀 이 자료를 받아서 2026년도에 국민연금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국내 주식 섹터별 top picks 종목들을 좀 알고 싶다. 같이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이 전화번호로 문자에 우리 행운의 7번, 숫자 7번을 여러분들 찍어서 요청해 주시면 요청해 주시는 전원에게 무료로 제가 답변으로 이 자료집을 배포해 드릴 겁니다. 다른 누구도 아니고 저 정쌤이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선물이니까요. 꼭 다른 분과 헷갈리지 마시고 구분 잘 하셔서 요청하시고 받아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우리 전문가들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분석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요청해 주시기 전에 이 화면에 밑에 보시면은 좋아요, 엄지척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지금 바로 화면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안 되신 분들 구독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잠깐 목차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목차의 국민연금 현재 지금 투자 현황 개요와 2026년도 경제 전망과 투자 환경 분석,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섹터별 국민연금이 보유하고 있는 국내 주식 top picks 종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섹터는 IT 반도체 AI 로봇 섹터, 그리고 바이오 헬스케어 섹터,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섹터 안에 보면은 원전과 우리 조선주 같이 들어있을 거고요. 그리고 금융 소비재 섹터, 자사주라든가 금융주들 이 안에 있습니다. 계속 아래를 내려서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그래서 각 섹터별로 한 5가지에서 10가지 종목들, top picks 종목들을 여기서 소개하고 있으니까 2026년도의 투자 방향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꼭 요청하셔서 이 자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중 휴림로봇이 우리 최근에 주가가 많이 급락이 나왔을 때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요. 제가 지난 휴림로봇 영상에서 공시랑 같이 함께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렸었는데, 휴림로봇의 최대 주주가 155억 지분 매각을 공식화하면서 우리 휴림로봇 보유주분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그래서 지분 매각의 계획은 2026년도에 1월 30일부터 2월 27일까지 약 1개월 동안 일어날 거고, 주식 매도 수량은 250만 주입니다. 예상 단가는 6,200원으로 공시를 했고요. 총 금액은 약 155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방식은 장외 매도를 우선으로 하고 실패 시는 장내 매도에 가능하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도 전 지분율은 6.56%고 매도 후의 지분율은 4.46%로 낮아지면서 총 한 2.09% 정도를 시장에 내던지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최대주주의 지분 매각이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왜 중요하냐면요, 단기 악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50만 주는 하루 거래량의 몇 배에 해당할 가능성이 있고 또 장외 매도 실패 시 장내 매도 차트 급락 압력이 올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는 내부자가 판다? 그거는 고점 신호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주가의 심리적인 그리고 물리적인 매도 압력이 가해지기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런데 꼭 이게 악재만은 또 아니에요. 여러분들 공시를 자세히 보시면요, 보유주식 일부 매각을 통한 자금 확보라고 쓰여져 있는데 그렇다면 자금 확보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투자, 그쵸? 신사업에 대한 투자? 아니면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불거져 나오고 있는 지분 투자, 인수합병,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중점적으로 드릴 내용인 현재 지금 우리 휴림로봇은 국내 대기업, 모 기업의 휴림로봇의 샘플 로봇을 테스팅 중이라고 합니다. 이미 지금 다 만들어서 테스팅에 들어갔고 이게 지금 해당 기업의 공정에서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 테스팅이 완료된 뒤에는 본격적인 주 계약이 이루어질 건데요. 그러려면 우리 뭐가 필요합니까? 로봇을 많이 대량으로 만들어서 납품을 하려면 선제적으로는 자금이 필요합니다. 현금이 필요하고 원자재를 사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자금 확보가 필요했다. 그쵸? 이제 거기에 대한 일환으로 이번 공시를 통한 대주주의 155억 매도가 공식화된 게 아니냐, 이런 업계의 이야기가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내용도 좀 자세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우 중요한 내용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 휴림로봇에 관련된 내용 비하인드 스토리를 많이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보시지 마시고 휴림로봇 갖고 계신 주주님들 우리 엉뚱한 방향으로 대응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 화면 밑에 좋아요 엄지척 그림이 있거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다른 건 없고 우리 주주님들이 제 영상 많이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안 되신 분들은 구독까지 일시정지 잠깐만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휴림로봇 주주님들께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미사하고 섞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면요. 최근 제가 계속 강조해드렸던 게 로봇 테마주는요. 이제부터 옥석을 좀 가려보셔야 될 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계좌에 어떤 로봇 테마주를 가지고 있던지 간에 비중을 줄여야 될 것은 과감하게 우리 좀 줄이시고 알짜만 이제는 좀 들고 가셔야 된다. 왜냐하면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모두 다 AI, 뭐 로봇 이름만 붙으면은 모두 다 급등이 나왔던 그런 시기는 2025년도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옥석을 가릴 수 있는 기준은요, 바로 2026년도에는 기대감만으로 설명되어서는 안 되고요. 숫자로, 그쵸? 숫자로 좀 증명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실적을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엊그제 삼성전자의 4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우리 대표 주식주, 우리 삼성전자의 실적이 발표되면서 엄청난 결과로 공시가 나왔는데 이제부터는 우리 2025년도 마무리 실적이 나올 때가 시작하는 시기고 2026년도의 가이던스까지 동시에 발표되는 시기입니다. 자, 이 시기에는 여러분들의 계좌 포트폴리오를 한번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봐야 되는 1년 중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PDF 자료 바로 휴림로봇의 2025년도 4분기 실적 결과와 그리고 2026년도 실적 가이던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기대하고 계시는 우리 휴림로봇의 M&A 계획과 시너지 관련 그런 설명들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휴림로봇의 차별화된 고유기술 및 경쟁사 대비 뭐 어떤 것이 더 좋은지 그런 것들을 분석해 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의 Q&A 내용까지 잘 정리되어 있는 자료인데요. 제가 업계 최초 그리고 유튜브 채널 최초로 여러분들께 IR 자료 요약본을 먼저 입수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공시 발표 전 잠정 자료로 입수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공개 영상에서 다 내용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도 2025년도 4분기 실적, 그쵸? 어떻게 마무리되었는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자료 확인 함께 하면서 분석해 드릴 거고요. 삼성전자와 현대차 투자 관련 내용이 어디까지 현재 진행되고 있는지 지금 이렇게 좀 넘겨보시면은 어딨죠? 여기 이렇게 되어서 여기 이렇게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휴림로봇 여러분 보유하고 계시다면 꼭 이 자료 차분히 확인해 보시면서 앞으로 휴림로봇 대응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렵게 입수한 내용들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제가 드릴 겁니다. 받으시고 개인 소장으로 확인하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요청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이 전화번호로 문자에 전망, 2026년도 전망 분석 내용이기 때문에 전망이라고 두 글자 전망이라고 쓰셔서 여러분들이 분석 자료, IR 자료 받아보시는 걸 요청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2025년도에는요. 종목에 무슨 AI 아니면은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 이야기만 붙어도 이 종목들이 급등에 급등에 나왔습니다. 그만큼 우리 2025년도에 로봇 테마주에 대한 열기와 주목도가 엄청났는데요. 그 이유는 2026년도부터는 현재 대한민국이 생산 가능 인구 감소라는 절벽 앞에 섰다고 합니다. 인건비 상승과 인력난을 해결할 유일한 대안이 공정 자동화뿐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스마트 팩토리 시장은 연평균 10% 이상 씩 성장을 하면서 제조 경쟁력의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림로봇은 이 분야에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느냐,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휴림로봇은요, 제조업용 로봇의 올라운더입니다. 직교 로봇, 스카라 로봇 등 전통적인 제조 로봇부터 최근에는 자율주행 로봇 AMR이라고 우리 하죠. 스스로 움직이는 그런 AMR 로봇과 2차전지 장비 기업인 디아크를 인수하면서 장비 제조 분야까지 value chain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로봇팔만 파는 것이 아니라 공정 전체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바꿔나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는 낙관론과 비관론이 지금 공존하고 있습니다. 낙관론은요, 2차전지 장비사를 인수함으로써 시너지 본격화와 AI 로봇 라인업 확대로 인해서 2026년도에 turnaround에 성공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 비관론으로는 잦은 유상증자와 전환사채 12 발행으로 인해서 주주가치 희석, 그리고 본업의 낮은 이익률을 지속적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휴림로봇은 자회사 디아크 합병 후 통합 실적 가시화와 더불어 AI 기반 자율주행 로봇, 물류 로봇인 테트라, 그쵸? 테트라의 대기업 공급 테스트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 도대체 어디로 우리 테트라 공급 테스트 소식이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M&A를 통한 2차전지 사업 확장이 실제로 숫자에 찍히고 있는가, 아니면 2026년도에 만성적인 저수익 구조를 탈피를 좀 할 수 있는 것인가, 계속되는 자금 조달, overhang 이슈가 언제쯤이면 해소가 될 것인가, 이 세 가지 키포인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꼭 알고 휴림로봇의 주주님이 되셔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은데요. 뭐 제가 본 영상에서 휴림로봇의 핵심 기술 및 사업 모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 시간이 너무 짧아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한 것은 이 자료 안에 다 자세하게 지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받아서 좀 자세히 시간을 내셔서 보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을 좀 보시면 좋겠는데요. 우리 휴림로봇과 우리 다른 경쟁사, 비슷한 경쟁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물론 뭐 시총이 아주 많이 차이가 나는 기업들입니다. 그쵸? 하지만 여기 2025년도 매출을 한번 보세요. 추정치이긴 하지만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가격 경쟁력, 가성비가 엄청나게 특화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자세한 설명 여기 안에 또 나와 있겠지만 휴림로봇의 테트라는요, 눈 역할을 하는 센서로 벽과 장애물을 보면서 AI 두뇌가 저 앞에 지게차가 지나가니까 잠시 멈추자라고 스스로 판단을 하고 바닥에 QR코드나 자석 테이프를 붙이지 않아도요, 자유롭게 혼자서 이렇게 움직이는 AMR 자율주행 로봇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해드렸던 게 2025년도 4분기 실적의 개선이 있었는지, 그리고 중요한 건 2026년도의 실적 전망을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가 중요한데요. 2025년도 휴림로봇에게는 체질 개선 및 그리고 외형 확장의 해였습니다. 2차전지 장비 사업 부문이 연결 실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하면서 매출 구조가 규모가 커졌으며 통합 비용 등으로 인해서 이익 개선 속도는 다소 더뎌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왜냐하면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자료에서도 좀 비교를 해놨겠지만 여러분들 휴림로봇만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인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다른 기업들도 다른 로봇 기업들도 아직까지는 2025년도까지는 실적이 개선되어지는 그런 구간이 아니었기 때문에 거의 다 투자로 인한 적자가 진행되고 있고, 하지만 무엇을 좀 보셔야 되냐면요. 얼마나 개선되어지고 있느냐 그거를 좀 보시면서 미리 미래 가치를 판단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매출이 급증하고 있어요. 그쵸? 23% 이상 성장했다고 하고 손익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고정비 부담이 여전하겠지만 매출 볼륨이 확대되면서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의 적자폭이 줄어들고 있고, 2025년도 하반기에 자회사 합병 및 신규 라인 투자 관련 비용이 반영이 되어서 그렇지만 분명히 전분기 대비 확실하게 이렇게 컨센이 회복되고 있다라는 거, 그쵸? 2026년도에는 흑자 전환의 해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결과를 제가 볼 수 있었고요. 다음 내용들도 그런 내용이 분석 내용이 있습니다. 좋은 내용만 있는 건 아니고 우리 남아있는 2026년도에 CB 물량, 그쵸? 유상증자 및 CB 발행 이슈 어떻게 남아있는지, 오버행 우려가 얼마나 큰지, 그 물량 소화 과정에서 어떤 걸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은지라는 내용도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내용 삼성전자와 현대차의 생태계 진입 가능성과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도 여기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공개 영상에서 그런 민감한 부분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공식적으로 휴림로봇에서 공시로 발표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공개 영상에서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좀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고, 세부 컨센에 대한 내용도 여기 안에 있고요. 그래서 우리 휴림로봇 보유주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도 여기에 Q&A로 있습니다. 최근 한 이슈인 자율제조 테마에서 휴림로봇이 정말 수혜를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전환사채 CB 물량이 많다고 하는데 지금 투자를 해도 괜찮은 건지, 그리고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고 있는 하반기에 우리 AMR 대기업 공급 확정에 대한 내용 함께 여기서 이제 그 가능성에 대해서 여기 정리 잘 되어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에 전망이라고 쓰셔서 해당 자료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차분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우리 2026년도 새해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만원 시드머니로 7개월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1월달 한 달간 여러분들께 참여 기회 드리고 있으니까 100만원으로 7개월 동안 1억 만들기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그쵸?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에 1억이라고, 우리 목표가 1억이라고 적으셔서 참여 요청해 주시면은 우리 스태프들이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도움드리면서 프로젝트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물론 무료 참여고요. 자, 어떤 프로젝트인지 제가 잠깐만 1분 동안만 한번 안내해드리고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기 자금은 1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100만 원 다 갖다가 박으시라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투자금이 200만 원이 있다고 하면은 100만 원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투자 목적으로 쓰시고 나머지 50%인 100만 원만 초기 자금 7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다가 좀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월 수익률은요, 최소 제가 100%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뭐 이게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하루에 한두 종목으로 2.4% 이상씩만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제가 달성해 드리면 한 달이면 100% 수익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그런데 매일매일 2.4% 이상씩 수익을 낼 수 있느냐? 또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생각했던 만큼 수익률이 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빠르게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릴 거고, 하루에 한두 개 중장기 가치주를 매일 추천드리겠지만 손실이 난 만큼 한 종목을 더 추천드리면서 손실 부분을 메꿔드리고 1, 2.4% 이상의 수익률을 지켜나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이 규칙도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매수 매도 타점 꼭 지키셔야 되고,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한두 종목 드리는 거 꼭 분산으로 투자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규칙이 가장 중요한데요. 원금에다가 수익까지, 그쵸? 함께 다 같이 다음 달에 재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월별 잔고 예상을 좀 할 수 있냐면요. 1개월에서 100만 원으로 다음 달 200만 원을 만들 겁니다. 월 수익률 최소 100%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200만 원을 만든 뒤에 우리 2개월 차에는 원금과 이자까지 합쳐서 200만 원을 그대로 고스란히 다시 재투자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7개월 차에는 1억 이상의 우리 목돈을 만들 수 있는데요. 뭐 정확하게 매달 100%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한다면 1억 2,800만 원이 되겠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좀 러프하게 7개월 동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이 프로젝트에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그쵸? 여러분들 누구나 무료로 참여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여기에 전화번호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전화번호에 문자로 1억, 자 우리 목표가 1억을 적으셔서 문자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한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작됨과 동시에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한두 개 중장기 가치주를 보내드릴 겁니다. 7개월 동안 그냥 제가 주구장창 여러분들께 종목만 날려드리는 거 아니고요. 한 달에 한두 번씩 여러분들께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잘하고 계신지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 한 번씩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 라이브 방송 주소 같은 경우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초청을 해드릴 겁니다. 꼭 들어오셔서 같이 참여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소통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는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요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 꼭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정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